자, 도끼입니다. 자, CF모토사의 800MT 모델 바이크, 자, 시승기 한번 영상 올려볼까 합니다. 총 키로스 800km를 운행을 하고 임도도 타보고 공도도 타보고 뭐 고속주행, 저속주행 다 타봤는데요. 생각보다 괜찮은 바이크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한번 해드려볼까 합니다. 날씨가 상당히 춥습니다. 또 마침 또 영상 촬영할 때 이렇게 추워서 하여튼 재수가 없어요. 일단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F모토사 800MT 모델 Let's get it. CF모토 800MT 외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뜻 보면 혼다 액트방 전면 모습을 비슷하게 닮은 모습입니다. 뭐 멀티계열 쪽은 디자인들은 거의 비슷비슷하게 생겼으니까요. 자, 이쪽에 보이는, 지금 측면에 보이는 800MT 모델은 시승용, 자, 옵션 파츠 장착한 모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풀 옵션 모델, 자, 범퍼 가드까지 싹 풀 옵션으로 장착된 모델이 이 지금 보고 계시는 모델입니다. 자, 안개등 가드, 위에 가드들, 그 다음에 라디에이터 가드, 자, 그 다음 확장 발판, 자, 일명 오리발, 이렇게 해서 자, 풀옵션 장착된 모델이, 자, 롱 스크린까지. 자, 가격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저렴한 가격. 자, 이게 출고되는 옵션 파츠들입니다. 엔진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TM 엔진을 사용하고 있는 자, 800MT 모델. 자, 이렇게 보시면 거의 흡사합니다. 자, 반대쪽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배기관 라인 쪽 나가는 것도 비교해 보니까 KTM과 거의 100% 흡사하게 되어 있고요. 자, 엔진 시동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KTM 엔진 배기음 그대로 되어 있습니다. 탑박스, 3박스, 그리고 내부는 이거는 좀 좋더라고요. 내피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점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런데 이 알루미늄 탑박스가 얼뜻 보면 플라스틱 탑박스처럼 보인다고 호불호는, 디자이너 호불호는 갈리더라고요. 그리고 뭐 마감이라든지 모든 것은 잘 되어 있습니다. 단 조금 아쉬운 점은 백밀러가 조금 쌈마이 느낌이 난다는 점. 나머지는 흠잡을 때는, 외관은 흠잡을 때는 없습니다. 자, 시트 포지션은 795. 그런데 시트가 좀 넓어요. 넓어서 키 175 이하이신 분들한테는 살짝 높다는 느낌 드실 거예요. 이렇게 시트고 사이즈로만 봤을 때 795면 낮은 멀티 계열에서는 시트가 낮은 편인데 시트 폭이 넓다 보니까 조금 높게 느껴질 겁니다. 자, 시동을 걸어 보시면, 자, 키를 on 하시면 key ceremony 딱 전면부 CF모토 800MT의 모습이 나오고 이렇게 딱 key ceremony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왼쪽 보시면 메뉴 버튼 들어가는 거, 깜빡이, 안개등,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모두가 되어 있고요. 크락션, 그 다음에 스타트 시동, 그 다음에 비상 깜빡이, 아주 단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열선, 핸들 그립 열선과 엉덩이 엉따까지 들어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단점이 다 좋은데 단점이 두 가지가 있지요. 직관성. 자, 열선 스위치의 직관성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자, 뭐 보통 뭐 GS라든지 나 다른 멀티들이 스위치, 열선 스위치나 엉뜨 스위치가 따로 이렇게 나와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그러니까 운행 중에 열선이나 핸들 열선이나 엉뜨를 해야 될 때 차를 세워야 됩니다. 자, 보시면 열선을 작동을 해야 될 때 메뉴에 들어가서 자, 이 버튼을 길게 눌린 다음에 다시 한번 또 누르고 또 다시 한번 눌려서 다시 내려주신 다음에 요렇게 핸들로 들어가서 다시 핸들로 들어가서 눌러주소 또 1, 2, 3 이렇게 표시를 해준 다음에 나가셔야 됩니다. 그래야 열선이 활성화가 됩니다. 엉뚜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되니 운행 중에 절대로 이 기능을 사용 못합니다. 그래서 바이크를 세우고 기능을 해야 된다는 점, 단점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똑같습니다. 두 번째는 자, 윈드스크린입니다. 가다가 윈드스크린을 올리고 내리고 해야 되는데, 다른 또 타사 브랜드들은 이 한 손으로 올리고 내리고가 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 800MT는 두 손으로 해야 됩니다. 두 손으로 움직여야만이 올리고 내리고를 할 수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윈드스크린을 올리고 내리고 해야 될 때 이렇게 두 손을 이용을 해야 된답니다. 그러니까 운행 중에 두 손을 이용해서 윈드스크린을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없다는 거죠. 무조건 차를 세워야 된다는 거. 으차. 이렇게 해야 된다는 점이 큰 치명적인 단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옵션 파츠 중에 롱 스크린이고요. 겨울에는 제가 180까지 밟아봤을 때 바람 한 점 안 들어오는 최고의 윈드스크린. 그런데 여름에는 상당히 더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옵션 파츠 겨울에 롱 스크린을 다시고 여름에는 숏 윈드스크린을 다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빵은 앉았을 때 빵은 GS 어드방보다는 적고요. 노말보다는 큰 편입니다. 그리고 연료는 바닥에서 23,000원 정도 들어갑니다. 휘발유 일반유로 봤을 때 그리고 19리터 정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한번 내려서 또 다음 라이트는 상당히 밝습니다. 제일 밝은 것 같아요. 근데 또 여기서 하나의 더 단점, 상향등을 켰을 때는 진짜 상향등입니다. 필요가 없어요. 너무 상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밤에 상향등을 켰을 때는 진짜 앞에 산을 비춥니다. 필요가 없을 정도. 근데 일반 밤에 나이트는 상대방 차량이 쌍라이트를 킬 정도로 밝습니다. 뭐 상대방이 쌍라이트를 눈뽕을 맞든 말든 나만 밝으면 되니까 그 점은 좋은 점.
자, 마지막으로 다음은 이제 주행 영상입니다. 주행 느낌은 자, 주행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F모토 800MT 시승 소감입니다. 이번 시승 소감은 도깨의 극히 개인적인 시승 소감임을 알려드리면서 시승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지금 GS 노말을 타고 있는데요. GS 노말이 보통 뱅킹각이 한 42도 정도 누우면 top box가 이렇게 달거든요. 근데 이 800MT는 제 거 노말보다 뱅킹각이 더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 44도 이상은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top box가 그렇게 누워도 top box가 달지 않고 뱅킹 센서까지의 뱅킹각이 한 44도 정도까지 누운 것 같아요. 정말 잘 눕는 바이크, 시선 처리만 하면 아주 잘 눕는 바이크. 근데 처음에 한 이틀은 조금 당황했죠. 그러니까 앞바퀴 쪽이 좀 가볍다는 느낌, GS보다. 그래서 한 이틀은 조금 당황했는데 한 이틀 정도 타보니까 적응이 되더라고요. 정말 잘 눕고 좀 경쾌하다는 느낌. 그리고 quick shift 같은 경우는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1단, 2단은 똑같이 살짝 좀 이질감은 있지만 3단, 4단, 5단, 6단 쪽은 상당히 quick shift up down 다 부드럽게 잘 들어가고요. 기어비 같은 경우는 1, 2단, 3단까지는 좀 짧은 느낌이었어요. 1, 2, 3단 기어비는 좀 짧은데 그래도 괜찮은 게 4단, 5단, 6단에서 기어비 폭이 좀 넓어서 뭐 무난하게 재밌게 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고속에서 4단, 5단에서 힘을 잘 받쳐주니까 고속을 당겼을 때 제가 최고속을 한 180까지 정도 당겨 봤는데 전혀 이렇게 불안감 없이, 오늘 top box가 우리가 3박스를 달다 보면 이게 와류를 좀 받는데 GS보다 와류 박스에 바람 받는 것이 좀 덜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스탠딩 포지션도 괜찮고 좀 가볍다 느낌 정도. 그리고 아마 제 느낌인데 F850, BMW사 F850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바이크 가격이 있다 보니까 R엔진 GS1250보다는 확실히 못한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확실한 건 F850 엔진보다는 확실히 경쾌하고 좋았던 느낌이었습니다. 중국 그 바이크들이 이제 이 멀티 계열까지 넘본다는 게 참 놀랍고, 이런 바이크가, 중국 바이크가 이렇게 발전했다는 거에 진짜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너무 재밌는 바이크, 부품 수급하고 그 다음에 사후 관리만 잘 된다면 진짜 구입해서 탈만한 바이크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바이크입니다. 그리고 바란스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놓고 핸들 놓고 이렇게 타봤는데요. 바이크 바란스도 참 괜찮고 100점 만점에 80점을 줘도 될 만큼 뭐 800km 타면서 참 놀랬던 바이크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단만장의 이렇게 지역 라이더들을 시승할 수 있게 이렇게 바이크를 내어주신 또 모토스타 또 대표님에게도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또 개인적인 시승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겨울 또 건강관리 유념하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덕개였습니다.